와, 잠깐만요. 와.
아이고 아이고 에이씨.
빵!
아이씨.
저거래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Let me know. 내게 다른 길을 Let me know. 내가 숨을 쉬게 진실을 알려.
자, 아, 홍보 지금 계속 마음에 드십니까?
아이씨, 이거 홍보해주는 거 맞냐고.
제대로 홍보, 홍보해 줄게요.
아니 뭐 제대로 홍보해주는 게 아니고 지금 뭐 냉장고에 가둬놓고 액자나 보고 다.
아이, 장난이죠. 지금부터는 진짜.
아, 안 해, 안 해. 아, 하지마, 하지마.
자, 똥, 떠덩, 떠덩, 똥, 똥, 띠더덩.
아야, 아이씨. 야, 하지, 하, 하지 마. 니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 자꾸 옆에 있는 사람들 따라한다고.
일로
아니, 홍, 야, 니 진짜 하지 마. 무슨 홍보해준다라고 또 똑똑똑똑 거려. 야, 하지 마, 이거. 그냥 고기나 먹어, 그냥 오늘. 고기나 먹고 찍지 마.
아니, 그럼 이거 진짜 안 찍어요?
아, 아, 찍, 찍어야지. 근데 너무 놀리지 말으라고, 형을. 내가 하지 말라는 건 좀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는 거는.
미리 그럼 얘기를 해줘요. 자, 뭐, 뭐를 하지 말라고 하는지를 딱 정해주세요.
하기 싫다는 건 곧 네가 지금 한 거.
뭐 어떤 거요?
똥. 하지 말라고, 거기 관련된 거를. 아니, 화장실은 그리고 네가 더 많이 가잖아, 솔직히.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니 때문에.
아니, 이렇게 해야지 좀 더 이렇게 재밌게 나오는 거죠.
아니, 재밌는 걸 떠나. 그럼 니 해, 니.
자, 똥키 꽈라랑 소입니다. 뭐야?
아, 하지 좀 말라고, 씨. 진짜 목 아파 죽겠네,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해야지 컨텐츠가 되지. 그냥 맛있게 먹어버리면 조회수 안 나오잖아요.
맛있게 먹어도 나와. 이건 내가 쓸라 했는데 부모님이 아까 광수 온다고 또 좋은 부위를 다 쓸어 오셨네.
예. 예.
특수 부위. 어, 여기가 갈비살.
쌀이죠? 예.
이게 제비추리인가? 안창살 제비추리 뭐 이럴걸? 아, 나 잘 몰라. 잘은 몰라. 뭐, 아, 옛날에 냉장고는 나는 이거는 지금 처음 들어가 봤잖아.
한자도 모르고 뭐.
그러니까 들어가긴 들어가도 문을 열어놓고 들어가 봤는데 네가 뭐 닫을 거라고 생각 못했지. 근데 옛날에 아, 이것도 거울 비친다.
형.
어?
형, 창문에 누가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창문에.
어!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아, 씨발, 이건 안 해. 어. 아, 나 이 밤만 되면 아주. 그, 여, 그렇게 쳐다보지 말라고. 찍고 있다 여기 옆에 막 이렇게 쳐다보지 마. 그 네 눈 보다가 내가 놀랜다니까? 사람의 약점을 자꾸 네 그거 하지 말라고. 이거. 그럼 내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보게 되잖아. 까먹었잖아, 또 얘기하다가. 어우, 살 좋다. 와, 좋다, 그지?
우와.
딱 봐도 좋네.
와, 잠깐만요. 와.
확실히 좀 가야지.
음, 회 뜨는 게 거의 광어 비슷하게 뜨는 것 같은데.
오, 사십 년대.
됐어요. 네, 청결을 중시하는 대중 뭐라고요?
대중 한우 정육식당. 근데 한우 정육식당이라고 해서 뭐 소고기만 파는 게 아니고 돼지고기도 팔아.
아,
직접 해주실라 그랬는데.
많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뭘로 해야 되냐? 참기름이 들어가야 돼서 장갑이 내가 아, 그냥 봉지로 해야 되겠다.
네.
이걸로 해서 묻혀지나? 없으면 없는 대로.
이가 없으면?
어? 어?
이가 없으면?
아, 뭐 그런 거는 뭐 잇몸이, 아니 근데 왜 또, 아니 꼭 네가 뭔 말만 하면 문제 내는 것 같아. 양념도 다 해놓으신 거야. 묻혀서 그냥.
아예, 아예 안 보이네요. 이걸로 묻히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 찍어야 되는데 이거. 아유, 아우 냄새 꽃이다. 이거 농사져 갖고 짠 참기름이네.
아우, 냄새 봐. 아, 완전 너무 고소하다.
와, 진짜 이거. 와, 이 콧구멍 앞에 깨를 막 여기서 빠고 있는 느낌 나는.
그러다가 형 코도 빤 것 같은데.
아휴, 니한테 무슨 말을 하나. 계란은 어디 갔지?
아니, 뭘 찾는데요?
계란. 그냥 노란잔 하나 얹어야지.
없으면 됐습니다. 그냥 하는 거죠.
아, 계란이 근데 들어가야 맛있어. 우리.
네. 계란 없으면 오렌지 주스 얼, 얼려가지고 위에 올려놓죠 그냥.
아, 야, 계란 여기 있네.
아,
두 개? 하나씩은 먹어야지.
아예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고기를 저렇게 많이 먹으면 단백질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마, 더 맛있지 않나? 노란자 많이 들어가면?
아, 한 개만 있으면 돼요.
오케이.
살살. 오, 오, 터졌다. 아하. 됐어, 됐어. 그냥 어차피 비비니까.
약간 함박 스테이크처럼.
응.
못 찾겠어요?
아니, 어디다 숨, 보이는 데다가.
아,
야, 이거 뭐 새벽에 지금 전화도 안 받을 건데. 아니, 석쇠를 어디다 갖다 놨냐?
돌아버리겠네, 돌아버리겠어.
아니, 냉장고에 넣어놓을 리는 없고, 석쇠를, 그지?
예.
보이는 데다 놔도 쓸 건데 왜 석쇠를 어디다 놔뒀길래.
돌아버리겠네. 육회만 먹죠, 육사심이랑.
아니, 아니, 잠깐만 있어봐. 주방에다가 석쇠를 안 놔뒀나? 그럼 홀에 놔뒀다는 건데? 홀에다가 놔, 놔둘 리가 있나? 진짜 없네?
어떻게 해요? 못 찍어요, 그러면?
아니, 차, 있지, 요 가게인데 뭐.
어, 그거 어디서 찾았어요?
여기 안에 닦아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 닦아서 써야 되겠는데 그냥 설거지 해야지 뭐 또. 아, 퐁퐁은 또 어디 있어? 거기는 왜 다 숨겨놓고 다니나?
요런 거.
에이, 참네. 아, 참. 석쇠 클리너?
예, 네, 그건 거 같은데. 아니, 뭐 하나 찾으니까 하나가 없고, 이거 돌아버리겠네.
아유, 숯도 다 준비해놓고 가셨네. 이거 내가 키는 걸 몰랐었거든. 근데 아까 배웠어. 급하게. 버튼만 누르면 되네.
빵!
아이씨.
빵!
아이씨. 아이씨. 진짜 깜짝 놀랐네. 아, 나 이 전기 이런 거, 수조가 만질 때 전기 오고 이런 거가 많아서 그래. 내 전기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 아, 놀리지 말라고, 씨.
야.
아, 오래간만에, 씨. 아, 이거 내가 처음 만지는 거잖아, 또 기계를. 아, 그만 웃어. 아, 씨. 아니, 깜짝 놀래. 아이, 이런 거 만질 때는 전기 올까봐. 그렇게 놀리는 게 재밌냐?
다 됐습니까?
잠깐만. 아니, 다 됐는데.
또, 또 한,
아니, 아니.
터지는 거 아니에요?
또 지금 또
아, 두 번 눌러, 두 번 눌러야지 꺼지네. 어? 뭐야?
아, 지금
숯이 하나도 안 펴졌는데?
뜨거워야 되잖아요.
아니, 숯이 안 펴졌어. 안 돼. 아예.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안녕하세요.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 그냥 저 어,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연남 갱스타.